저는 제시된 주제 다섯 가지 중에 현대사회의 가치가 다양화되는 추세에서 개인의 사상적 자유와 사회적 책임의 균형 있는 발전을 도모할 수 있는 이십일 세기 참 지도자의 리더십에 대하여 발표하겠습니다. 고전을 제대로 이해하면 평생의 벗을 사귀는 것과 같다. 미국의 저명한 문학 비평가 루이스 카이먼 교수가 한 말입니다. 이렇듯 우리는 고전을 읽고 피상적인 내용을 이해하기보다는 책이 주는 메시지, 즉 통찰을 꿰뚫는 본질을 통해 지혜를 얻고 그 교훈을 빗대어 내 인생을 반추하고 적용하여 삶의 지혜를 터득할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저희 강동대학의 백일 고전을 통해 많은 깨우침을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백일 고전 중에서 삼국지, 정의란 무엇인가, 오셀로 등 세 권의 책을 통하여 이십일 세기 참 지도자의 리더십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의란 무엇일까요? 마이클 샌델의 정의란 무엇인가를 읽고 되려 정의에 대해 더욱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최대 다수가 행복한 공리주의를 존중하며 살기에는 이면에 발생되는 소수의 자유가 피해를 보듯이 세상은 안타깝지만 모두의 자유와 정의를 지키며 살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한쪽이 흥하면 한쪽은 손해가 발생되는 불균형이 발생합니다. 비겁하지만 때론 나의 이익 앞에서 불의, 불의와 현실적 타협을 해야 할 때도 있고, 때로는 내가 속한 소속이나 조직에서 손해를 감수하며 그냥 넘어가야 할 때도 많습니다. 애석하게도 인간 세상에서는 모두가 평온하고 모두가 행복한 유토피아의 인생은 공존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나의 이익의 크기와 욕구가 보장되는 세력을 찾아 끊임없이 더 강한 지도자와 리더를 찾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참다운 지도자와 리더십에 대해 삼국지의 영웅들을 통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권모술수에 능했던 지략가 조조, 규율을 중시하고 공명정대했던 제갈공명, 충의와 신의의 도덕적 리더 유비, 각기 다른 리더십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유공필상 유죄필벌, 어떤 공이 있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상을 내리고 죄를 지은 사람에게는 그에 부합하는 반드시 벌을 내린다. 열여덟 명의 제후들을 모아두고 원소가 한 말입니다. 원소의 이 말은 삼국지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제갈공명은 공을 준 사람에게는 그에 합당한 상을 주고 어떤 군율이나 기강을 어지럽힌 죄를 지은 사람에게는 그에 부합하는 벌을 주겠다 하는 신상필벌의 법가적인 태도를 사적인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공정하고 정확하게 이행했던, 저는 이것이 가장 돋보이는 카리스마를 가진 지도자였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과거와 현재에서 가장 중요한 리더십이라고 생각합니다. 군의 기강과 규율을 흐트러지지 않기 위해 제갈공명은 항상 누구든 예외 없이 군법대로 처리하였는데, 평소 양아들처럼 여기던 마속이 가정전투에서 제갈량의 명령을 무시한 채 본인의 고집대로 전장을 이끌다가 위나라에게 대패하고 돌아오게 됩니다. 부자지간처럼 가까운 사이였지만 제갈량은 눈물을 머금고 군율대로 마속에게 참수형을 내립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고사성어 읍참마속입니다. 여기서 저는 조직을 위해서 사적인 감정 없이 공명정대해야 한다는 제갈공명의 리더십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주군으로 모시던 유비가 죽으면서 유언으로 아들 유선이가 총명하지 못하다면 승상인 제갈공명 당신이 황제가 되어주시오 라는 유언에도 불구하고 유선을 죽는 날까지 황제로 보필하며 승상으로서의 의리를 지켰기 때문에 신의, 그것만으로도 제갈공명이 많은 존경을 받고 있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지도자라면 욕심에 앞서서 이렇게 신의를 지킬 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남은 여생을 촉나라에서 승상으로 편안하게 살다가 죽을 수도 있었지만 자신을 발탁해준 주군인 유비의 큰 뜻을 이루고자 끝까지 북벌을 진행하다가 오장원에서 숨을 거두고 맙니다. 편안한 삶을 포기한 채 자신의 주군에 대한 충의와 휘하의 수많은 병사들에게 리더로서의 본을 보이려고 의로운 죽음을 일부러 선택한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제갈공명에게서 참된 리더의 정신을 생각해보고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지도자 조조의 리더십에 대해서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병법이 뛰어나고 미래를 잘 예측하여 선견지명에도 밝아서 지략에 유능했던 리더였습니다. 모두가 냉혹하다고 말하지만 사실 인간적인 면이 많아서 지금의 현대사회였다면 최고의 지도자로 평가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단적인 예로 관도대전 승리 후 조조가 가장 아꼈던 책사인 곽가의 무덤을 찾아가 그대가 너무 보고 싶소 라며 오열하는 모습은 그가 얼마나 자신의 사람들을 아끼고 사랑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조조는 그만큼 유능한 신하들을 많이 좋아했고 고집을 부리지 않고 그들을 존중하며 믿고 따르던 지도자였습니다. 대신들과 업무회의를 많이 했던 현명한 지도자였습니다. 역시 관도대전에서 승리한 후 밀서를 보지도 않고 그 자리에서 전부 불에 태워버리면서 나 역시 원소가 너무 막강해 두려웠거늘 어찌 누군들 이런 마음이 들지 않았겠는가 라는 말을 하면서 역모를 꾀했던 부하들을 모두 용서합니다. 이날 이후 부하들은 조조에게 더욱 충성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지도자라면 이런 관대한 모습을 왜 갖춰야 하는지 여실히 배울 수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제갈공명의 공명정대한 리더십을 많이 좋아합니다. 하지만 현대사회의 가치가 다양화되는 추세에서는 개인의 능력을 우선시하고 존중하는 조조의 냉철하고 정확한 인재 등용과 믿음의, 믿음의 리더십이 더 필요한 세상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참된 리더란 정확한 판단력과 중심을 가져야 합니다. 리더에게 객관적 사고와 중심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셰익스피어의 사 대 비극 중 오셀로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무어인의 인종을 뛰어넘을 만큼 능력을 인정받은 오셀로 장군이지만 모든 것을 시기 질투했던 부하인 이아고의 이간질에 현혹되어 서서히 자기 중심을 잃어가고 결국엔 모든 걸 잃고 사랑하는 아내인 데스데모나마저 죽이는 비극을 저지르게 되죠. 이 모든 게 이아고의 거짓이란 것을 알게 되지만 이미 견딜 수 없는 수치심과 괴로움에 본인도 죽음을 택하는 비극적 결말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오셀로 작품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이아고의 사악한 모습만 비난해야 할까요? 우리들은, 특히 리더는 단순한 이분법적 사고관에서 벗어나 항상 냉철하고 객관적으로 볼 줄 아는 시각을 가져야 한다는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삶에 있어 결코 자기 신념과 중심을 잃고 어리석은 오셀로가 되어선 안 되겠습니다. 저는 이 세 권의 고전을 읽으면서 삼국지 영웅들의 지략과 전술도 중요하지만 그에 앞서 항상 정확한 판단으로 수직의 관계 속에서 믿음과 신뢰를 받는 리더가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지혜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인생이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내 편을 항상 지키고 살아야 할까요? 아니면 정의와 진실을 알았다면 정의를 따르고 지키고 살아야 할까요? 현명함이란 무엇이고 또 지혜롭게 사는 건 어떤 걸까요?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에게 불합리한 상황일지라도 그것 또한 정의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선한 사람은 결국 다수의 악한 사람들 앞에서 자멸하고 만다. 한때는 금서였지만 지금은 필독서가 된 군주론의 마키아벨리가 한 유명한 말입니다. 마키아벨리즘의 의식을 가지고 나를 믿고 있는 조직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에 정답은 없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해답을 찾아가야 합니다. 그 해답의 지혜가 필요하신 모든 여러분께 고전을 추천해드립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